유하. 닌텐도 근본 게임 마리오 오디세이. 오, 전 그래서 조이콘을 추천하네요. 저는 조이콘으로 하고 있습니다. 바로 시작해야겠죠? 고고. 가자. 두구두구두구두구. 피치성 상공. 오. 오, 역시 마리오. 멋있는데 이렇게 당하고 있네. 펑. 벌써부터 불을 꽃을 날려대는 쿠파. 헉! 또 피치야? 이걸로 끝이다! 왓! 피했지롱. 응? 힝! 속았지? 와. 오. 마리오 왜 모자? 헉! 헐. 헉! 안 돼. 아, 시끄러워. 헉! 어, 마리오 모자. 헉! 찢겨버렸어. 헉! 넌 누구니? 쫓아가야지. 어, 무슨 일이. 오, 뭐지? 마리오가 누워있네요. 오, 역시 처음부터 근본을 알려주네요. 카메라 머킹 두두두. 오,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어, 이 유령은 뭐야? 어, 깨우네. 번쩍. 어, 도망간다. 오, 요, 마리오. A랑 B 점프 다 되네요.
슈. 와, 무빙도 부드럽고잉. 어, 도망간다. 어, 오, 뭔가 되었어. 어, 뭐야, 너희들은? 너희는 뭐야? 아, 개구리 징그러워. 오, 물, 물도 있어. 오, 이것이 그 유명한 삼 단 점프인가? 넌 누, 너도 누구니? 아, 라하, 안녕하세요. 녀석들이랑 한 패거리냐? 나도 몰라. 떨어졌다고. 어? 넌 누구니?
Oh, isorire.
자, 잠깐만! 끔찍한 일을 당했구나.
No,
근데 우리 왕국도 아까 그 몬스터의 습격으로 당해서 내 여동생이 납치됐어! 여동생이었구나. 헉! 헐. 아, 이래서
Granny,
바로 배를 타고 몬스터 쫓아가려 했는데 보다시피 이런 상태라. 와, 완전 파괴를 해놨네. 마리오 불쌍하지 않아요? 얘네 마을도 불쌍하고. 하지만 낡은 배라면 옆, 옆 왕국이 아직 남아있을 거야.
Bidonoru, Sedatina.
저 탑 위에 통해서 갈 수 있는데 몬스터의 부하가 버티고 있어. 헐.
Kumutira, Medistani.
우린 한 팀 맞지? 소중한 두 명을 구하러 가자. 그래. 어, 내 모자.
Oh.
오.
Huh?
이건 좀 안 어울리나?
Maybe.
그럼 이건 어때? 라하 라하 어서오세요. 까비! 오, 근본 모자. 오, 근본 모자. 캐피, 캐피였구나, 이름이. 자, 오늘 해볼 게임은 마리오 오디세이. 한국 닌텐도 스위치가 처음 발매됐을 때 같이 나온 게임입니다. 그럼 한번 가볼까? Y. 지금 조이콘으로 하고 있거든요. 오, 모자, 이번에는 모자로 조정을 할 수 있나 봐요. 오, 오, 오. 모자로 뭘 다 할 수 있나? 네, 제 채널에서 마리오는 오랜만에 하네요. 거의 짧은 영상으로만 나갔다가. 음, 풍경 멋있다잉. 오, 한번 신나게 놀아볼까? 돈! 돈 못 참지. 돈 못 참지. 오, 오. 오, 다 부셔 부셔. 다 부셔버려. 호호. 쿠파 나쁜 놈. 우리의 목표는 저쪽 위다. 가자. 이게 뭐야? 홀드. 높은 사인 나무 상자 붙였을 때 때는 Y를 길게 눌러서 어? 한번 해볼까요? 이거? 오, 게이드. 게이드, 게이드. 오. 이거를 몸으로 못하나? 그럼 모자로. 오. 크. 잘했대요. 휴. 휴. 라하라하 안녕하세요. 오! 무찌를 수 있었어, 모자로? 오, 모자로 무찔렀네요. 크. 아주 좋아. 순조롭게 뭔가 되어가는 느낌? 이 쿠파 나쁜 놈 또 피치를 납치해갔어. 용서하지 않겠어. 으하하. <laughs> 어, 문을 향해 던져봐. 네, 오늘은 오디세이 하는 날입니다. 오, 오디세이 오늘 첫 시작했습니다. 오. 오. 아까 전에 이런 블록이 있으면 Y를 꾹 눌러서 홀드하라 그랬어. 그쵸. 우리 한국 닌텐도 스위치가 처음 나왔을 때 같이 발매된 가짜. 오, 아, 돈 들어온다. 돈 들어온다! 아주 좋아. 어, 어떤 가입이야? 뭐? 너 머리에 나 썼잖아. 어, 개구리. 어? 헉? 어, 뭐야? 이것이 그 유명한 빙의인가?
아, 아직 없어요. <laughs> 제휴가 아직 안 돼서 아직 없습니다. 헉! 빨려들었어. 아, 아, 여긴 어디? 아, 난 누구? 오잉, 오잉. 헉! 안 돼! 내가 개구리라니! 개구리를 캡처했다. 아, 징그러! <laughs> 나 개구리 싫어하는데. 오, 근데 점프가 아주 좋은데? 흉! 흉! 오. 뽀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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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잉. 호잉! 어, 아주 좋은데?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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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크, 빨리 피치를 구하러 가야 해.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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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진짜 점프도 높다. 호이, 호이. 난 빨리 녀석의 부하들을 쫓아내야 해. 어, 여기 상자. 이건 못 참지. 제트엘? 어허. 아. 아니! 야! 오, 큰 왕관 하트는 체력을 늘려주는구나. 그럼 제가 멤버십이나 구독을 만들 수 있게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주시면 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모두 파이팅 하자고! 무섭대. 어? 돈. 니놈들이군. 어우, 토끼라니. 보스가 말해주긴 했는데 진짜 방해하러 온 거냐? 우린 두 분의 결혼식 도우미! 우리들이다! 그렇구나. 왕국을 차지했으니까 이 왕국에 볼일 없지만 <laughs> 방해꾼을 처리하고 가볼까! <laughs> 귀엽다. 오. 나처럼 모자를 쓰고 있잖아? 오. 튜토리얼인가? 찌부.
아, 찌부. 이런 식으로 마리오의 적들은 이렇게 물리치면 되나봐요. 후. 자, 튜토리얼은 여기까지다. 라하, 안녕하세요. 이 전선을 사용하면 여명국으로 갈 수 있어. 가자. 가자! 오, 멋있는데? 마리오, 슈퍼마리오 오딧세이. 근본, 근본. 근본, 근본. 오, 멋있다잉. 폭포왕국이네요. 오우! 헐, 저렇게 가는 거였어? 아프겠다. 헝. 오, 파워문? <laughs> 일렉트릭 북, 그러네. 휴, 드디어 도착했네. 여기가 아까 말한 염왕국이야. 전신을 캡처해서 오는 바람에 온몸이 마비된 줄 알았어. 음, 오랜 배가 있었, 오랜 배가 있어? 와, 갓겜 시작! 오케이. 잘 찍었고요. 우리가 저기 넘어서 왔네요. 자, 나도 이제 가볼까? 이렇게 물음표도 찍어보고 떨어져보고. 어? 이게 뭐지? 어? 또 다른 동전인가? 좀 저도 오랜만에 마리오 오디세이를 다시 하는데 재밌어. 확실히 자유로운 느낌이 확확 드네. 아까 뭐가 떨어진 것 같았나? 오우. 가볼까? 우리에겐 모자의 능력 캐피가 있어. 왕, 왕왕이. 두두두둥. 어? 저게 파워문인가? 왜 일요일이 되면 좋겠어요? 뭔 일 있으세요? 우와.
우와, 다른 거 부셔버리고 싶고. 오, 오, 동전도 먹을 수 있고, 다 부셔버릴 수 있고, 그러네. 슉. 오, 모션 이쁘다잉. 야호! 이쁘다잉. 오, 하나 먹었고. 철컥. 다리가 만들어졌어. 폭포 위에 그랜드문. 오. 헉, 춘식이 부럽다잉. 나도 춘식이. 여러 가지를 움직이게 하는 에너지 덩어리야. 대단하지? 파워문이 부럽구나. 그러면은 저 달을 굉장히 많이 모아야겠네요. 여기 있어! 내가 찾던 데야! 생각보다 더 낡았네. 옛날 모델이라 그런가? 그래도 하늘은 충분히 날 수 있을 거야. 지구 위에 나를 씌워봐. 오케이. 음, 달 너무 이쁘지 않아요? 이게? 왜 이러지? 움직이지 않아. 아마 에너지가 부족한가 봐. 이 주변에 파워문이 있을까? 음흠. 그러면 파워문을 더 찾으라는 거지? 좋았어. 오랜만에 해서 감이 안 잡히지만 그래도 해보도록 합시다. 하트도 먹어주고 새들이랑 인사도 하고 그래서 도넛도 먹어주고. 그러게요. 아주 부려먹냉. 아, 이렇게 진짜 드넓은 초원에 있는 듯한 느낌이 드네요. 어? 저기 갈 수 있나? 못 가겠지? <laughs> 나중에 갑시다. 왜 아주 만만하지? <laughs> 세상에 만만한 게 주인공인가 봐. 와, 크다. 공룡. 크, 공룡 멋있다잉. 저기에 먹을 게 있어. 아주 놓칠 수 없군. 와, 절로 가.
저건 뭐지? 와! 하나가 더 있다잉. <laughs> 그래야 했나? 아, 덜덜덜. 오, 아주 재밌네요. 마리온, 어, 여기도 먹을 게 있네? 여기 사방팔방 먹을 거 투성인가 봐. 아주 좋아. 근데 이 공룡한테도 모자를 한번 씌워볼까? 왕! 니들 다 뒤졌어. 니들 다 죽었어. 부셔, 부셔. 부셔, 부셔. 부셔. 오! 점프! 어, 나 좋은 생각이 났어. 어, 안 돼. 이게 아닌데. 안 돼! 나도 쇼컷! 나도 많은 유튜버 걸 봤다고. 와! 부족한 걸로. <laughs> 크흠. 빨리 가자. 빨리 그만하고 빨리 가는 게 상책인 것 같아요. 바위다리. 응? 오, 어디 아무데나 다 올라가. 여행 팁 회전 던지기. 많은 적에 둘러싸였을 때나 원을 그리며 모자를 던지고 싶을 때 조이콘을 옆으로 흔들면 회전 던지기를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오호, 아주 좋아요. 라하, 안녕하세요. 오늘도 힘차게 슈퍼 마리오를 하고 있습니다. 아주 먹을 것도 많고 볼 것도 많고 풍부합니다잉. 오. 아! 봐. 뭐가 있다, 저기에. 함부로 놓칠 수 없는 구도인걸? 우와! 어, 넌 뭐야? 아하, thank you.
오케이. 왜요? 흑염룡이 살아있습니까? 아이, 아파. 아프다고. 호이자, 저기 뭔가 있어. <laughs> 아니, 중이병 온 것 같다길래. <laughs> 오. 와, 투디가 됐어! 세상에. 역시 가짱 마리오. 죽어라, 죽어라, 죽어라. 오! 역시 마리오. 숨길 줄 아는가? 자네 숨길 줄 아는가? 폭포디, 폭포디 산책길. 각 문마다 이름이 있네요. 어떻게 이렇게 구현을 이렇게 해놨을까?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그럼 여기 나가면 이게 다시? 오, 아이디어는 세계 최고라니까? 오. 어, 저기에 우리의 목표가 있다. 그냥 못 넘어가? 음흠. 오케이. 구봉. 어, 금색 멍멍. 세상에. 아주머니 무슨 일이에요? 배, 배를 고치겠다니 어림없는 소리! 파워문은 절대로 넘기지 않을 거야. 어서 부기하고 우리 몽, 멍멍이의 먹잇감이 되어라! 좋아, 나도 가만히 있지 않겠어. 우리 멍, 멍멍이에게 빙의가 된 건 다 이유가 있었다, 이 말이야.
따란, 따란, 따란. 따로 와보슈. 딴. 아우, 아주 상쾌해. 내 묵은 스트레스가 다 떨어지는 느낌이요. 일로 와봐, 멍멍아. 아야! 아파. 너희 어머님 화나셨다, 얘. 어디까지 버티고 있나 볼까? 위히. <laughs> 입마개 안 하세요. 뿅! 아이고, 아파라. 꼴까닥. 보스 끝. 저도 스위치 나왔을 때 처음 산 게 오디세이예요. 우리 한국 스위치가 처음 발매됐을 때 나왔죠? 오! 하하하. 와후! 크. 보스 같은 것들은 달을 세 개씩 주네. 좋아, 좋아. 야! 해냈어! 그랜드문을 획득했어. 이건 파워문 세 개를 합친 힘을 가졌어. 이 정도 힘이라면 배가 움직일지도 몰라. 지구 안에 나를 씌워봐. 음, 렛츠고, 렛츠고도 나쁘진 않았지. 파워문을 모았어. 아, 다섯 개 이쁘다잉. 두둥. 오, 배가 다시 움-, 배, 근데 어떻게 이게 배야? 어떻게 움직이길래? 오, 오디세이호가 부활했다. 멋있다잉. 구하러 가자.